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이이팔 민주기념일을 하루 앞둔 이십칠일 대구 이이팔 기념공원을 방문해 제칠 공화국 출범과 삶의 교체를 강조했습니다. 이날 김 지사는 기념탑을 참배한 뒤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대구는 애국의 심장이자 보수의 심장이라며 이제는 탄핵이나 정권 교체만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제칠 공화국을 만들어서 우리 삶의 교체와 통합을 이루고자 하는 간절한 호소를 드리기 위해서 이곳 대구를 찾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재명 대표의 이 년 구형에 대한 입장을 묻는 질문에는 이 대표께서 당당하게 잘 대처하시리라 믿는다고 짧게 답했습니다. 또한 그는 오후 예정된 서문시장 방문 의미에 대한 질문에 경제 살리기를 강조했습니다.
애국의 심장이고 보수의 심장인 대구에서 가장 많은 어, 삶의 체취가 있는 것이 서문시장입니다. 어, 당당하게 어, 방문해서 어, 삶의 교체를 주장하고 또 제칠 공화국 출범, 그리고 어, 지금 어려워진 경제를 다시 살리는 어, 다짐을 어, 다잡기 위해서 어, 서문시장을 어, 방문을 합니다.
아울러 김 지사는 대구 경제 상황을 언급하며 대구의 지알디피는 전국 열일곱 개 광역자치단체 중 최하위이며 유일하게 일 인당 지알디피가 삼천만 원을 넘지 못한 도시라며 대구 인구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소상공인인 만큼 실질적인 경제 회복 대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김 지사는 그런 측면에서 서문시장 방문해서 서민들, 자영업자, 소상공인들 말씀도 들어보고 제가 구상하는 경제정책의 새로운 것들도 다시 한번 다짐하는 그런 계기를 삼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